감성적인 사계절과 아름다운 풍경으로 물든 우리의 일상은 매 순간 소중하다. 하지만 바쁜 일상과 스트레스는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해친다. 어쩌면 우리는 힐링이 필요한 순간에 자연스럽게 멈추고 싶은 욕구를 느낀다. 그렇다면 일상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 글에서는 십일 가지의 일상 습관을 소개하고자 한다. 이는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증진시키면서 속 깊은 편안함을 선사할 수 있다. 아무리 바쁘고 피곤한 일상이라도 우리 자신에게 조금 시간을 내어 이 일상 습관을 실천한다면 힐링하는 일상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이 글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자연과 함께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가길 바란다. 쉬운 목차. 일. 아침에 일어나면 어떤 일이든 자신을 위해 시간을 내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우리는 바쁜 일상에 빠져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쉽게 잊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일상 습관으로 힐링 루틴을 만들면 일상 속에서도 행복과 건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에도 어떤 일이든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간단한 명상, 스트레칭 또는 책을 읽는 등 자신만의 특별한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유지하세요. 건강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입니다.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의 운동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 맞는 운동을 찾아 실천해보세요. 조깅, 요가, 수영, 자전거 타기 등 다양한 옵션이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보세요. 삼. 일상 중에 휴식을 즐기세요. 매일 바쁜 하루를 보내다 보면 자신을 잠시 위로해주는 시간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휴식을 즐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중에 짧은 휴식 시간을 몇 번이나 만들어 보세요. 그 시간 동안에는 소중한 책을 읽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일상 속 휴식은 정신적인 힐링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칠 물결표 쌓인 여덟 시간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체력 회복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정신적으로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피곤하고 지친 몸을 위해 일상 속에서 휴식과 충분한 수면을 가지도록 노력해보세요.
오. 식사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매일 빠르게 먹고 지나가는 식사를 하다 보면 건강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일상 속 식사는 소중히 여기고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영양을 공급하고 자신을 위해 시간을 내세요. 식사를 즐기면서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을 선택해 보세요. 육. 일상 속의 자연과 접촉하세요. 일상 속에서 자연과 접촉하는 것은 큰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들어가는 자연공원, 산책로를 따라 걷거나 정원에서 힐링하는 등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식물이 풍부한 곳이나 개인 정원을 가꾸는 것도 일상 속에서 자연과 접촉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으세요. 스트레스는 우리 일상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제대로 다루지 않으면 체력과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보고 실천해보세요. 명상, 요가, 타이 참기 등 다양한 방법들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해보세요. 간단한 시간 동안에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다면 매일 느끼는 불안함이나 불편함을 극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팔. 하루 한 끼를 신선한 채소와 과일로 대체하세요. 식단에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추가하는 것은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루 한 끼를 신선한 채소와 과일로 대체해보세요. 색이 다양하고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을 선택하여 올바른 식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주어 건강한 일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구. 일상 속에서 가치 있는 관계를 형성하세요. 일상 속에서 가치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우리의 힐링 루틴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다양한 경험을 공유하는 것은 우리 생활의 큰 행복 요소가 됩니다. 마음을 여는 자리를 만들고 관계를 존중하며 소통하는 습관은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십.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생활 속에 여유를 가져야 건강한 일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고 그것에 몰입해보세요. 음악, 미술, 요리, 정원 가꾸기 등 다양한 옵션이 있는데 자신의 관심사와 성향에 맞는 취미를 선택하여 일상 속에서 힐링을 느껴보세요. 흥미로운 취미 활동은 새로운 에너지와 몰입감을 주며 일상 속에서의 행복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십일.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세요. 매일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은 마음과 몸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친절한 말을 건네보고 감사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갖추면 일상 속에서의 행복과 힐링을 더욱 느낄 수 있습니다.